노블레스에는 스마트 커넥트의 인질로 잡혀있던 smart power tailgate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노블레스 선택하라는 거네.
신차 즉시 출고는 즉출맨.
안녕하세요. 신차 즉시 출고 즉출맨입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옵션 분석과 가성비 트림 추천을 해보겠습니다. 쏘렌토는 유월 판매 순위 이 위를 달성했고 오 위 안에 꾸준히 랭크되고 있는 스테디셀러입니다. 팔 개월 이상 걸리는 길고 긴 대기 기간이 인기를 증명해주죠. 영상 막바지에 즉시 출고 가능한 쏘렌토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물량도 소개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 등급인 프레스티지 트림을 볼까요? 첨단 운전자 보조인 에이다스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하이 빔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부족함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안전 사양이 포함되어 있네요. 엘이디 램프도 기본 적용입니다. 거기다가 일 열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들어가서 정숙성을 더하여 주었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운전할 때 필수라고 생각되는 옵션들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네요. 일 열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 내비게이션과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그리고 이 열에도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솔직하게 실운행에 필요한 건 다 들어간 거죠. 완전 혜자 그 자체, 쏘해토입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옵션 추천 일 번 프레스티지 무옵션입니다. 이건 완전 가성비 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회사 업무용 차량이나 주행을 자주 하지 않는 가정용으로 추천합니다. 다시 봐도 기본 사양이 너무너무 좋네요. 그런데 여기에 옵션 한두 개 추가해서 살짝 아쉽거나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먼저 스타일입니다. projection 엘이디 타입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스르륵 스르륵 켜지는 그 sequential turn signal도 들어가네요. 근데 딱히 없어서는 안 될 옵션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휠도 십칠 인치에서 십팔 인치로 업그레이드 되는데 십칠 인치 휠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연비도 더 좋죠. 그래서 스타일은 패스. 자, 그리고 스타일을 넣어야 파노라마 선루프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패스하고요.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를 넣지 않아도 외관상 큰 차이가 보이진 않네요. 예전처럼 막 깡통 트림 느낌이 나지 않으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서 패스하고 싶지만 쏘렌토 프레스티지에서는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를 넣어야 드라이브 와이즈 에이치유디 빌트인 캠 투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위 옵션을 넣을 계획이라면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역시 필수겠네요. 드라이브 와이즈의 운전 스타일 연동 기능 등의 뭐 이런 건 필요 없지만 사고를 한 번만 막아줘도 옵션값 이상의 값어치를 하기 때문에 넣겠습니다. 내 재산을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와 가족의 안전, 나아가서 주변의 운전자들과 보행자들까지도 보호해 줄 수 있으니까요.
오 년을 탄다고 치면 각종 안전기능과 편의기능을 서비스로 주는 월 이만 천오백 원짜리 보험을 가입했다고 생각하면 아주 꿀이죠. 마지막으로 스마트 커넥트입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옵션 가성비 trim에서는 어울리지 않는 고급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스마트 파워 테일게이트를 여기에 묶어놓은 관계로 이건 넣어야 할 것 같죠. 쏘렌토급 중형 에스유브이에서 원터치로 트렁크를 개폐하는 것은 꽤나 중요한 기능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선택하면 무옵션 대비 이백팔십칠만 원 인상되는데요. 아주 합리적인 가격대와 옵션 사양이라 만족스럽네요. 자, 그런데 노블레스로 선택하면 어떤 변화가 있을지 체크 한번 해봐야겠죠. 실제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프레스티지보다 노블레스 이상을 선택하는 분들이 훨씬 많아졌거든요. 어떤 이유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노블레스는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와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기본입니다. 거기에 이 열 측면 수동 선커튼과 이 열 safety power window가 들어가네요. 스마트 커넥트의 인질로 잡혀있던 smart power tailgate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에 surround view 모니터, remote 삼백육십 도 view, 후측방 모니터, 운전자세 메모리 시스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까지 기본입니다. 이래서 프레스티지 선택이 거의 없고 노블레스나 시그니처를 선택하는 분들이 많은 거죠. 너무 좋잖아요. 즉출맨의 세 번째 선택입니다. 노블레스 trim에 드라이브 와이즈만 추가해서 사천삼백팔십사만 원짜리 차량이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두 번째 차량보다 백육십팔만 원 추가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블레스를 선택하는 분들이 훨씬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이게 제일 낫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쏘렌토 하이브리드 시그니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니처와 그래비티는 개인적으로 사치의 영역이라고 봅니다. 물론 디지털 센터미러 있으면 좋죠. 짐 많이 실었을 때, 비가 많이 오거나 어두울 때 룸미러로 후방 확인이 용이하니까요. 하지만 굳이 필요 없죠. 자, 이 열 이중접합 참 글라스와 ambient light가 있으면 좋긴 좋겠죠. 하지만 이것 때문에 이백오십만 원을 더 쓴다? 그건 가성비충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행동입니다. 자, 결론이에요. 첫 번째, 쏘렌토 하이브리드 옵션 포함 가격은 사천오백만 원 이하로 고르는 것이 좋다. 두 번째, 디자인과 고급감을 좀 더 가미하고 싶다면 오천만 원까지만 쓰자. 자, 쏘렌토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즉시 출고 물량을 잠깐 보고 마무리할게요. 미리 주문을 넣어두기 때문에 악성 재고가 생기면 처분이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보편적으로 많은 고객들이 선호할 만한 사양으로 주문을 넣어둡니다. 리스트를 보면 대부분이 사천오백만 원 언저리고 오천만 원을 넘는 차량가액은 보기 힘들죠. 위 리스트는 실제로 계약 후 일주일 정도면 받아볼 수 있는 신차 장기렌트 즉시 출고 물량들입니다. 이 리스트 외에도 더 있는데 일부만 올렸고요. 영상에서 이미지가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연락 주시면 실시간 재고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개월 대기 없이 빠른 출고 받고자 한다면 재고 소진되기 전에 빠른 문의 해주세요. 저도 고객님들도 제일 슬프고 아쉬운 대화가 뭔지 아세요?
이 차량 아직 있나요? 소진입니다. 이 패턴입니다. 선호 사양들인 만큼 나 말고도 빠른 출고 차량을 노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 기억하시고 보자마자 바로 연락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두시고 다양한 신차 소식과 저렴하고 빠르게 출고되는 장기렌트 프로모션을 편하게 받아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